제가 요꼬 학원을 다녔어요. 요꼬 배우기가 힘들다는데 제가 금방 배워버리니까 원장님이 강사들이 제가 하는 것을 보고 자기들이 욕심을 낸 거예요. 학원 원장님을 격리를 막 달라고 했는데 자격증 가진 두 분이 학원을 함께 하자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러고 보니 정말 금방 돈을 벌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우리 어머니를 잘 모실 수 있겠구나. 우리 어머니 잘 모셔보기 위해서 학원을 하려고 그 학원을 나왔어요. 세 사람 요꼬 학원을 했는데 돈을 셋이 똑같이 투자했어요. 세 사람 학원을 했는데 제일 나이 먹은 사람이 원장을 하기로 했거든요.
그렇게 제가 요꼬 학원 할 때 저는 학원에서 수평물, 아우강, 평물 다 제가 했고 또 야간까지 했고 제가 큰 글씨도 다 써서 일요일 날은 그거 붙이러 다니고 또 학교 체육복 납품받아서 계속 일하니까 돈은 벌죠. 근데 초창기에 처음 시작했기 때문에 돈이 계속 들어갔고 돈 벌면 거기다 다 투자했지 한 번도 안 갖다 썼어요.
세 사람 학원을 했는데 제일 나이 먹은 사람이 원장을 하기로 했거든요.
그런데 갑자기 두 사람이 다 있는 저를 좋아하는 거야.
약혼자가
한 사람은 총각이니까 이해라도 하지만 원장은 부인이 있어요. 근데
어느 순간에 눈이 멀어가지고 저를 여자로 본 거예요. 가지고 아 계속해서 충격거리는데 윤 선생 다른 선생 내보내고 우리 둘이 합쳤어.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라고 그랬는데 나중에는
이혼하겠다는 거예요. 그래서 아주 좋은 집 가리키면서 저기가 우리 시댁이라고 율려씨 계속 자랑하고 그런데도 계속 나하고 살겠다고.
약혼자
그래서 지금 뭔 소리 하고 있냐, 나 그만두겠다고. 제가 학원을 그만두고 이모님 집에 있었어요. 그때 편지를 다섯 장이나 써가지고 찾아와가지고 윤 선생님 정말 잘못했습니다. 다시는 그런 유혹에 빠지지 않고 그런 말 하지 않겠습니다. 무릎 꿇고 용서 청합니다.
윤 선생님 없이는 절대로 이 학원을 이끌어 나갈 수가 없어요. 라고
사장 또 나갔더니 아이 좀 며칠 있다가 또 그러는 거예요.
그냥 나오면요 그 돈을 안 주기로 했거든요. 그러니까는 돈밖에 우리 약혼자가 빨리 발령이 났는데 가서 밥을 해주라고 한다고. 그래서 그만둘 수밖에 없다고 그랬더니 그러면 그렇게 하라고. 그래갖고 며칠 후에 돈 받으러 오라고 그랬어요.
그래서 오라 그날 가니까 경리만 있더라고요. 어디들 가셨냐고.
경리가 저한테 의자에 앉아서 기다리라고 그래요.
그래서 저는 이제 앉아 있었죠.